실업률이 떨어지는데도 시간당 임금이 안 올라가는, 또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이걸 이해하는 게 필요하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임금 spiral이라는 임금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면 이건 지속성이 있기 때문에 연준이 이 부분을 관리하려고 해도 올해 말 내년도까지 계속 인플레이션을 끌어당길 수 있는, 인플레이션을 올릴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 임금 인플레이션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고, 그러면 제가 인플레이션이 70년대 인플레이션하고 다르고 지금 인플레이션이 장기적인 추세적인 인플레이션이 아니라고 생각한 이유를 그냥 빠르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의 고물가 시기를 이제 비교해 본 겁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고물가가 나타났고, 한국전쟁 이후 60년대, 그 다음에 70년대의 오일쇼크, 걸프전쟁 때 2008년 코로나19 이럴 때 전부 다 인플레이션이 나타났는데, 그 인플레이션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Demand pull 관련된 수요가 높아서, 수요가 높으면 가격이 올라가죠. 왜냐하면 수요가 큰데 공급이 딸리니까 그 제품에 대한 가격이 올라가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수요 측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cost push, 공급이 이제 딸려서 공급이 잘 안 돼서 수요는 있는데 아까 말한 수요가 커져서 하고는 다르고 그냥 정상적인 수요라도 어떤 문제가 생겨서 공급이 잘 안 될 때, 공급 차질이라고 써 있죠. 그럴 때 코스트가 올라가는 공급 차질식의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똑같이 인플레이션 숫자로 딱 나타나지만 해결 방법이 달라요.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이 금리를 올렸을 때 공급 관련된 인플레이션은 거의 좋게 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낼 수도 없고 연준은 중국의 셧다운을 뭐 빨리 못하게 할 방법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 차질에서 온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연준의 금리 인상은 상당 부분 무력합니다. 그냥 침체만 갖고 오게 되겠죠. 그런가 하면 수요 쪽의 문제에 있어서는 연준의 인플레이션은 조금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사람들의 마음에 이미 자리 잡은 침체 의식에 의해서 수요가 뚝뚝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렸죠. 선행지수부터 해서 모든 지수가 꺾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지수를 지배한 사람은 누구예요? 각 사람들이죠. 각 사람들의 생각이 소비를 줄이고 있는 겁니다. 왜? 아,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대비해야 된다. 라는 것들 때문에 실제로 수요가 무섭게 꺾이고 있어요. 그러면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긴축을 통해서 수요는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수요를 꺾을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인플레이션이 수요단 인플레이션인지 cost push인지 demand pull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연준이 수요 관련된 인플레이션에, 이번 인플레이션이 그렇다면 연준의 금리 인상 긴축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게 될 거라고 믿는 게 맞겠죠. 하지만 공급단에서 나타난 인플레이션이라면 그거는 연준이 금리만 올릴 뿐 어느 정도 효과를 가져오지 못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어떤 인플레이션인가를 결정하는 거, 판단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70년대 인플레이션하고 지금 인플레이션을 비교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두려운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70년대 인플레이션은 그레이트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미국인들의 머릿속에 그 끔찍한 기억인데 그 인플레이션과 지금 인플레이션을 자꾸만 비교하게 됩니다. 왜? 뭔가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70년대 인플레이션과 지금 인플레이션은 다릅니다. 보시면 1, 2차 오일 쇼크라는 게 70년대 인플레이션인데 70년대 인플레이션은 전형적인 공급 쪽 인플레이션입니다. 원자재, 재화, 서비스 모든 게 다 공급이 떨어져서 공급량이 차질이 생겨서 공급이 잘 안 돼서 생긴 오일 쇼크가 당연히 그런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급 쪽에 문제만 생긴 인플레이션이라면 지금 이번에 온 인플레이션은 수요와 공급이 양쪽 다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양으로 보면 공급이 훨씬 더 많죠. 수요단도 있지만 공급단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공급에 관련된 인플레이션이 훨씬 더 비중이 큰 것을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릴 거고 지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70년대 인플레이션은 80년까지 14%까지 올랐고 중요한 건 뭐냐면 core CPI와 헤드라인 CPI가 거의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 core CPI와 헤드라인 CPI 차이가 뭐죠? 헤드라인 CPI에서 뭘 뺀 게 core CPI인가요? 에너지와 식품을 뺀 거죠. 그게 core CPI입니다. 그런데 70년대 인플레이션은 코어와 헤드라인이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요. 지금 인플레이션은 2022년도에 나타나는 미국의 CPI는 헤드라인과 코어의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그 중에서도 미국 보시면 유럽이랑 선진국하고도 많이 구조가 달라요. 거의 반 이상이 에너지입니다. 반이 에너지죠. 그죠? 에너지 그리고 식품 그리고 나머지 그 외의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유럽은 에너지와 식품을 빼면 거의 없습니다. 기타 선진국은 어때요? 마찬가지. 에너지와 식품을 빼면 거의 없어요. 왜 그렇죠? 당연하죠. 러시아, 우크라이나로 인해서 에너지 문제가 제일 큰 게 유럽이잖아요. 그런가 하면은 곡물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식품 두 개를 빼고 나면 거의 없어요. 미국은 뭔가 있습니다. 다른 게. 이게 뭐냐 이거죠. 코어와 그 다음에 헤드라인 CPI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 CPI는 차이가 커요. 이유가 뭐냐? 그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보시면 그런 의미에서 70년대 인플레이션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 전 품목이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코어와 그 다음에 헤드라인이 거의 같아요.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뭐 유가만 혹은 뭐 이런 쪽에 있질 않아요. 서비스 인플레이션과 그다음에 상품 인플레이션이 균등하게 아주 똑같이 크게 나타납니다. 성장에 의한 소비자 물가이기도 했기 때문에 70년대 인플레이션은 보시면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올랐냐면 70년대 초에부터 80년대까지 하면 한 13%까지 인플레이션이 올랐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지금하고 다르게 경제 성장에 기반한 인플레이션이 나타났고요. 에너지 가중치가 지금하고 많이 다릅니다. 보시면 70년대 에너지 가중치는 거의 13%까지 가면 지금은 7%대입니다. 유가는 똑같이 높지만 유가는 81년도의 유가처럼 똑같이 지금 유가가 비슷하지만 에너지 가중치가 많이 달라요. 에너지 가중치가 지금 70년대 에너지 가중치의 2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게 많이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무슨 얘기 하냐면 140불, 지금 현재 기준으로 유가 140불을 가야 인플레이션 관련된 침체의 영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70년대 인플레이션과 같아진다라고 하는 이유가 지금 에너지 가중치가 현재는 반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은 에너지 독립국이기 때문에 에너지에 대한 인플레이션 영향도가 낮아져 있어요. 과거 70년도하고 많이 다릅니다. 그 점이 다르고, 두 번째 임금 관련해서 지난 몇 달간 제가 무슨 말 했냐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할 때 공급단 관련된 인플레이션 말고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을 가져올 요인들에 대해서 주의해서 봐야 된다라고 말을 하면서 매번 언급했던 인플레이션이 임금 인플레이션이에요. 왜냐하면 임금 인플레이션은 한번 올라가면 잘 떨어지지 않는 sticky 인플레이션이기도 하지만 더군다나 어떤 게 있냐면 wagepricespiral이라 그래서 임금이 올라서 인플레이션을 올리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또 다시 임금을 올려달라고 하고 임금을 올리면 다시 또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계속해서 순환적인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spiral 인플레이션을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거라고 얘기를 드렸고, 저는 이거를 자세히 따져볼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70년대 보시면 지금 동그라미 쳐 있는 것처럼 spiral이 그대로 전형적으로 나타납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임금이 오르고요. 임금이 오르면 물가가 오릅니다. 이게 spiral이에요. 임금 spiral. 그러니까 임금이 물가를 올려놓는 데 있어서 지대한 영향을 70년대는 확실하게 끼쳤습니다. 이게 70년대 인플레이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필립스 곡선이 전형적으로 의미가 있던 때입니다. 필립스 곡선이라는 게 뭐냐면 2017년 7월 14일 기사입니다. 이상은 기자가 했네요. 모르는 사람인데. 이 기사가 뭐냐면 미국 실업률 떨어져도 물가 안 오른다. 필립스 곡선 무용론. 이게 뭐냐면 필립스 곡선에 대한 설명이에요. 필립스 곡선은 실업률이 떨어지면 물가가 오른다는 이론입니다. 70년대가 왜 필립스 곡선이 가장 들어맞는 때이냐면 실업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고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활발하고 경제가 또 좋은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을 찾는 구인 비율이 굉장히 높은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임금 관련된 시간당 임금이 상승하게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처럼 구인 비율이 높을 때 시간당 임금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실업률이 떨어질 때 인플레이션은 연달아 나타나게 돼 있다는 게 필립스 곡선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2017년에는 실업률은 뚝뚝 떨어지는데, 그래서 실업률은 4%대까지 떨어졌는데 물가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저게 옐런이 필립스 곡선에 집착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건 2015년 10월 달에 나온 기사예요. 옐런이 집착하는 필립스 곡선 뭐냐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전에 2015년에서 17년 이런 사이에 옐런이 연방준비제도 의장일 때는 어땠냐면 실업률이 떨어지면 물가가 올라가는 게 기본 사실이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릴 준비를 했어요. 왜? 금리는 언제 올려야 되냐면 지금처럼 연준이 후행적으로 올리면 안 되고 선제적으로 올려야 됩니다. 물가가 나타나기 전에 먼저 올리는 게 금리 정책이에요. 왜냐하면 정책 시차라는 게 있습니다. 금리를 올리고 나서 요즘 같아서는 짧으면 6개월인데 요즘은 한 9개월 격차까지 나요. 9개월 뒤에 정책의 결과가 나오는데 물가가 나타나고 나서 올리면 어떻게 돼요? 9개월 뒤에 결과가 나오니까 괜히 금리만 올린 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금리를 올릴 준비를 할 때 뭐가 나타나면 금리를 올립니다. 그 뭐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필립스 곡선. 무슨 얘기냐면 실업률이 떨어지면, 실업률이 어느 정도 아래까지 가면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방어하는 게 연방준비제도의 기본적인 책무였었어요. 그런데 이때 2015년, 아까는 2017년이었죠. 그러니까 15년부터 17년까지는 계속해서 어떤 게 나타나진 않았어요? 필립스 곡선이 안 맞아 떨어졌단 말이죠. 어떤 모습일까요? 이런 모습입니다. 1950년대 필립스 곡선은 아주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어요. 보세요. 오른쪽이 실업률이에요. 실업률이 8%에서 5%, 4%, 3%로 떨어지면 왼쪽 세로가 인플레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죠. 실업률이 떨어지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죠. 이게 정확하게 맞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2010년도, 아까 15년에서 17년 옐런이 그렇게도 필립스 곡선의 신봉자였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도 기다리던 인플레이션이 안 나타났어요. 실업률은 뚝뚝 떨어지는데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금융위기 때 실업률이 이번 코로나 못지않게 올랐었죠. 걔가 4%대까지 떨어졌는데 그런 동안 인플레이션이 안 나타났단 말이에요. 제가 이 필립스 곡선을 왜 얘기할까요? 70년대에는 필립스 곡선이 통했는데 지금은 필립스 곡선이 안 통한다는 얘기를 하려는 겁니다. 그럼 70년대에는 필립스 곡선이 왜 통했냐? 아까 말씀드린 wage spiral이 있기 때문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임금이 따라오르는 효과가 그때는 정확하게 나타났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때 임금이 따라오르는 그런 부분이 안 나타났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기사를 보여드릴까요? 제 헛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연준은 항상 이런 걸 고민해 왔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뭐가 70년대와 지금의 인플레이션, 임금 인플레이션을 바꿔놓냐는 거예요. 실업률이 떨어지는데도 시간당 임금이 안 올라가는, 또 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이걸 이해하는 게 필요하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임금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면 이건 지속성이 있기 때문에 연준이 이 부분을 관리하려고 해도 올해 말 내년도까지 계속 인플레이션을 끌어당길 수 있는, 인플레이션을 올릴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 임금 인플레이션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고, 저는 드디어 여러분에게 이 70년대와 지금 임금 인플레이션은 다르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른 이유는 필립스 곡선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냐?